이브이, 오늘 이발사 시험 잘 보고 와야 돼.
네네, 삼촌. 잘 갔다 올게요.
자, 이브, 이브. 과연 내 자를 수 있을까? 자, 그렇다면 한번 잘라봐야겠어. 오, 진짜 두렵다. 자, 그렇다면 이브 한번 일직선으로.
든든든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브이는 미용 자격증을 따려고 이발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응?
그리고 옆에 빼꼼이라는 참가자도 머리를 이발을 하고 있는데요. 빼꼼이라는 참가자가 갑자기 이 언덕에서 넘어져 지금 응급실에 실려갔으니 이, 이브이는 즉시 바로 참가상을, 아니, 참가상이랑 자격증을 받으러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응?
또는 그 이발을 다 하고 올라오셔도 됩니다. 그럼 이상 안내 말씀이었습니다. 뜬든든든.
어? 그럼 어떻게 해도 내가 자격증 받는 건가? 자, 그렇다면 한번 일단 잘라보고 가야겠어. 나는 그럼 좀 삐죽삐죽하게 한번 잘라볼까? 좀 두려운데. 음, 진짜. 우와! 잘라졌다. 자, 그렇다면 한번 딱 일직선으로 잘라봐야겠어. 이쁘. 휘. 차차차. 휘차. 헉! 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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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 내가 잘랐다! 어? 다 됐어요. 음, 머리가 참 따뜻하네요. 정말 고마워요, 이브이씨. 머리가 참 반듯반듯해요. 어, 혹시 조금만 더 다듬어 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자, 그냥 조금만 더 잘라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듬어주고요. 어떤가요?
어, 맞아요.
아우, 근데 선글라스 좀 벗어봐요.
아, 아, 안 돼요.
왜요?
음...
폭폭. 아, 뭐야, 왜 안 벗겨져? 혹시 본드로 본드가 붙었나요?
맞아요. 옛날에 순간접착제로 붙여버려서. 오! 어떡해요?
다시 짝짝짝. 이거 안 자라지는데요. 오, 죄송합니다, 람쥐.
윙, 갑자기 왜 그래요?
이렇게 그냥 그냥 막 자르면서 노는 것은 이지.
과연 어, 제 머리를.
어, 죄송해요. 이제는 이만큼을 아주 잘 자르겠습니다. 어, 진짜 너무 죄송하네요. 갑자기. 음, 음, 이게 쉬운 일인 줄 알았는데.
와우.